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나 자신보다 나에게 더 가까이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이런 주제로 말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6번째 시간으로 참된 번영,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흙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저 흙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혼입니다. 우리 안에는 흙의 속성도 있고 식물의 속성도 있고 동물의 속성도 있습니다. 우리 몸의 물질들은 수많은 화학 작용들을 일으키고 있죠. 식물이 가지고 있는 생명 현상이 우리에게도 나타납니다. 자기를 유지시키고 자기를 증식하고 자기를 유전시키는 생명의 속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동물의 속성도 있습니다. 운동 능력과 지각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지요. 하지만 이 모든 능력을 초월하여 있는 또 다른 차원의 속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마주보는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우리에게는 성찰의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생각하며 사는 존재가 아니라 뭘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 의식의 표면에 떠올려 알아차리고 지켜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감정을 느끼는 존재가 아니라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의식의 표면에 떠올려 그걸 지켜보고 알아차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성찰적으로 조명하고 또 돌이켜 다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성찰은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동물은 느낌은 있지만 자기가 뭘 느끼고 있는지를 자각해서 그 느낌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성찰의식이 있기 때문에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동시에 주어집니다. 이 생각 이대로 유지할 것인지 보류할 것인지, 이 생각 강화시킬 것인지 아니면 다른 생각으로 전환할 것인지, 이 감정 폭발시킬 것인지 적절하게 잘 다루고 절제할 것인지, 이 생각, 이 감정 내려놓을 것인지 보류할 것인지 유지시킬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성찰과 선택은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성찰과 또 선택의 삶이 인간다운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입니다. 만약에 이 성찰과 선택의 삶을 게을리하면 반대로 우리에게는 어떤 삶이 이어지냐면 욕구와 선호와 취향에 따라 마음 가는 대로 사는 일이 벌어집니다. 순간 원하는 대로, 순간 즐거워하는 대로, 순간 좋아하는 것을 따라, 순간 내 성향을 따라 그저 살게 되죠. 목사님, 그게 뭐 나쁜 것인가요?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기에는 우리의 마음이 온전치 못하고 병들어 있으니 문제지요. 마음 가는 대로 살면 마냥 좋은 게 아니라 그게 우리에게 때로 고통을 초래하기도 하고 우리 삶을 더 큰 곤궁함으로 빠뜨리기도 하잖아요. 우리 마음은 병든 측면이 있습니다. 부조리하고 악한 세상에 물들어 불완전한 측면이 우리 마음에 있기 때문에 마음 가는 대로 살면 안 됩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살도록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지도 않아요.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너무 맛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막 먹다 보니 배탈이 났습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을 해요. 아, 이 음식이 나한테 안 맞는 것도 있나? 내가 너무 과했나? 때로 고통은 우리에게 성찰을 불러일으킵니다. 마음 가는 대로 마냥 하다가 당하는 고통이 우리에게 성찰의 계기를 가져다 주죠. 하나님 우리 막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우리는 성찰하고 재선택하며 살도록 부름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 바쁘게만 살아요. 성찰할 시간이 없습니다. 다시 선택할 시간이 없어요. 분주하게 사는 데만 힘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것 취급하며 영적 세계를 무시하며 살 때가 많습니다. 즉각적인 만족과 쾌락을 쫓아 살 때가 많아요. 나 바쁘게 살았으니 이제 보상을 받는다 하는 심정으로 그저 오락을 즐기며 일하다가 오락하고 일하다가 흥미있는 놀이에 빠져 살고 그저 이렇게 삶이 욕구와 선호와 기호와 성향과 취향을 따라 흘러가게 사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삶이 우리에게 초래하는 불행들이 있지요. 우리 그러다가 스스로 자초한 고통이 얼마나 큽니까? 이렇게 자꾸 욕구와 선호와 또 순간순간의 쾌를 따라 사는 삶이 어디서부터 기원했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 삶의 좌표, 우리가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될 삶의 목적, 좋은 삶에 대한 큰 전망, 밑그림, 비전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면서부터 이렇게 순간순간의 기호와 욕구와 선호에 따라 살게 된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좌표가 있으면 좌표에 비추어 지금 자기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목적지가 또렷하고 지향해야 될 삶의 비전이 선명하면 그 삶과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을 견주고 비추어서 지금 삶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걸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삶의 필요, 수단들을 채우는 일에만 급급해져요. 우리 삶에 닥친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는 데만 힘을 쏟기 시작합니다. 삶의 수단에, 필요에만 우리 마음이 빼앗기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수단이 목적으로 달라져 버려요.
하르트무트 로자라고 하는 사회학자가 현대인들의 삶을 빗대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화가가요, 그림 도구를 마련하느라고 애써요. 가장 좋은 붓, 최고의 물감, 좋은 캔버스, 이젤, 또 그림 담기, 좋은 풍경을 찾아서 너무너무 애를 쓰고 열심히 사는데 정작 그림 하나를 안 그려요. 좋은 그림 도구를 찾느라고. 근데 우리 현대인들의 삶이 좋은 그림 도구를 찾느라고 정작 그림을 그릴 생각을 하지 못하는 화가와 같다라고 로자는 그렇게 빗대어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필요들이 많죠. 수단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그거 통해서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어떤 삶을 이루려고 하십니까? 삶의 비전과 목적, 우리가 지향해야 될 좋은 삶에 대한 전망이 사라져버리면 수단이 목적이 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런 일들이 방치되어 나타난 현상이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사회현상 아닙니까? 물질을 탐닉하는 수준을 넘어 우상숭배하고 영혼의 가치는 상실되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없는 것인 양 취급하며 우리 관계 속에 끊임없는 파괴적 성향이 나타나고 가짜 자기를 진짜 자기처럼 착각하면서 관계를 파괴시키고 이기적인 삶에 골몰하고 더 나아가 생태계를 파괴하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삶에 필요한 건 진정한 의미의 좋은 삶에 대한 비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좋은 삶을 사람들이 흔히 착각해요. 우리 삶에 필요한 것들이 풍족하게 확보되면, 삶의 필요가 풍족해지면 그게 좋은 삶이라고. 그건 그냥 물질적 번영에 불과하잖아요. 근데 진짜 좋은 삶, 그게 무엇인지 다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신앙을 통해 되찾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성경도 우리에게 번영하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에게 이런 명령 내리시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번영하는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셨어요. 하나님도 우리 삶이 번영하길 바라십니다. 좋은 삶은 번영하는 삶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번영은 우리 현대인들이 추구하는 번영과 질과 성격이 다릅니다. 기독교 신앙이 추구하는 번영하는 삶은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번영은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이건 명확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추구하게 하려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가르친 여러 비유 중에 13장 44절부터 46절까지의 비유를 한번 주목해 봅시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이야기예요. 어느 날 이웃집의 밭에 엄청나게 진귀한 보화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훔쳐오자니 도둑놈이 될 것이고 주인에게 알리자니 저 보화를 빼앗길 게 뻔하고 내 거 아니니까요. 무슨 수를 냈느냐? 자기 가진 전 재산을 다 처분해서 밭을 통째로 사자. 그러면 저 보화가 내 것이 될 테니. 상인 하나가 너무너무 값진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자기 가진 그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을 다 처분해서 진주를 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삶이래요. 그동안 우리가 삶의 수단들로 확보했던 모든 것들을 다 던져 넣을 만큼 값진 보화가, 진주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삶의 가치를 알고 그 나라의 삶을 내 삶의 궁극적 지향점으로 삼는 사람은 자기가 가진 재화들, 삶의 필요들, 수단들을 그걸 위해 다 소진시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삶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삶의 수단에 불과한 것들을 목적으로 둔갑시켜 사는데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우리 삶에 대한 질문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무엇을 원하지? 좋은 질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더 한 단계 나은 질문을 던져야 돼요. 내가 진짜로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이지? 이걸 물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과연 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그런 물음과 성찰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뭘 좋아하지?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좋아하는 것은 좋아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가 우리는 물어야 됩니다. 우리 생각, 신념 무엇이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신념이 무엇이지? 아는 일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과 신념이 과연 참되고 온전한 것인지를 물어야 되겠죠. 내 꿈이 무엇이지? 얼마든지 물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내가 꾸는 꿈은 꿈꿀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물어야 되겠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자기 삶을 성찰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주요한 질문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하나님 나라에 관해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무엇을 얼마나 먹을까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서 먹을까를 물어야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먹고 마시는 행위조차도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이어져야 하고 그것을 구현하는 방식으로 먹고 마셔야 된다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힘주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만 물었잖아요. 무엇을 위해 먹고 어떻게 먹을 것인가는 묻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진짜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이어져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의는 우리의 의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전가된 하나님의 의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불의한 존재예요. 우리의 불의함을, 불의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힘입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사랑과 공의를 드러내십니다. 그게 여기서 말하는 의입니다. 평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초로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과 온전한 소통과 평화로운 관계를 맺을 때 그걸 평강이라고 합니다. 희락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서 그런 의와 평강이 구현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누리는 참 만족과 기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어요. 우리 속에 의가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소소한 삶의 행위들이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드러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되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로마서 14장은 먹는 것, 마시는 것조차도 어떻게 그것이 의와 평강과 희락과 관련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설명부터 필요할 텐데요. 초대교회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이방인 선교가 활발해지면서 초대교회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생활하게 되었죠. 곳곳에 교회들이 다 그랬어요. 예루살렘 교회만 빼고 나머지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들은 다 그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둘이 오랫동안 각기 다른 삶의 양식으로 살다가 한자리에 만나 공동체 생활을 하는데요. 문제가 안 불거질 수가 없겠지요. 핵심적인 건 율법이었습니다. 몇 차례 말씀을 통해 이야기한 것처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기 이전부터 율법을 지키며 사는 게 익숙해졌던 사람들이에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본 적도 들은 적도 지켜본 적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둘이 함께 신앙생활을 해요. 율법 문제 때문에 부딪힙니다. 유대인들은 적어도 율법의 전부는 못 지켰더라도 당시 유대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할례를 받고 안식일 규정을 지키고 그리고 음식을 정결법을 따라 가려 먹고 절기를 지키는 일쯤은 기본적으로 지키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대교회에서 항상 그런 문제들이 발생했던 거예요. 오늘은 14장의 배경이 되는 건 음식 문제였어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음식을 가려 먹는 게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돼지고기 안 먹어요. 율법이 그막 부정한 것이다라고 말해서. 육식동물 안 먹습니다. 그것도 율법에서 부정한 것이라고 규정해서. 근데 그게 생활에 돼 있어요. 굳이 막 의식하면서 가려 먹지 않더라도 생활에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어디 그럽니까? 가릴 이유가 어디가 있겠어요? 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성찬식을 마치고 공동식사를 합니다. 초대교회는 반드시 예배 후에 공동식사를 했던 게 전통이에요. 공동식사를 함께 나누는데 상 위에 펼쳐진 음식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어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싸온 육식동물, 돼지고기가 딱 펼쳐지는 순간 일부에서 탄식이 들려옵니다. 아유, 아유, 저렇게 혐오스러운 음식을 저기다 탕에다 펼쳐놔. 이러니까 이방인들을 교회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니까 라고 불평을 내뱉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 소리를 들은 믿음 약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상처받지요. 기분 상하지요. 나가고 싶겠죠. 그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센 사람들이 있어요. 무슨 소리냐고. 구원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인데, 아니 왜 우리가 율법에 매여 있어야 됩니까? 라고 큰 소리를 높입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싸움이 날 법도 하겠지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방인들과 유대인들만 싸운 게 아니라 유대인들 내에서도 싸움이 나기 시작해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이제 예수 믿고 난 이후에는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키는데 얽매일 필요 없습니다. 율법의 본질인 사랑을 지키는 게 중요하지요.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핏대 높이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동료 유대인이 뭐라고 하기 시작해요. 아니, 아직까지 율법에 매여 있습니까? 이렇게 믿음이 약해서 어떻게 예수님 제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 자기들끼리도 싸움이 나요. 바울이 그 소식을 들으니 기가 차지요. 하나님 나라 이루도록 교회 공동체로 부르셨는데 그 나라를 파탄내고 있으니, 그래서 바울이 그 나라의 삶을 위해서 펜대를 들고 로마 교회에 편지를 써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을 먹고 마시는 일로, 그 하찮은 일로, 그 평범한 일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원칙을 몇 가지 제시합니다. 먼저 6절 첫 번째 원칙이 본심과 진심을 좀 알아주자는 거예요. 일부 유대인들이 날을, 절기를 잘 지키고 음식을 가려 먹는데 철저한 이유는 그들도 하나님 앞에 성결하게 살고자 하는 주를 위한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그 본심 안다면 긍정적으로 수용해주고 허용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가만히 이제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중요한 원리가 또 중요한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비록 절기와 음식 그 규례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이 그 생각이 좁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 대단하면 뭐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높으면 얼마나 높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가 완전함이 얼마나 크겠냐고요. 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하고 하나님의 의 앞에 다 불의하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살고 있는 존재인데 생각의 한계와 불완전함 가지고 탓하지 맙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과 같죠. 두 번째 원리입니다. 10절입니다. 두 번째 원리 이렇게 밝혀요. 생각의 차이로 토론은 할 수 있지만 그걸로 형제들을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는 맙시다. 근데 이 말씀 잘 들어보면요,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면 스스로 자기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세우는 일과 같대요. 예수께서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를 빼오시려고, 빼내려고 주께서 십자가 지셨는데 왜 우리가 서로를 심판대 위에 세우냐고요. 서로를. 기껏 예수께서 애써서 우리를 심판대 앞에서 건져 오셨는데 왜 서로를 심판대 앞에 세우냐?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무용한 것으로 만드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루어야 될 일은 평강이지 비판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세 번째 원리는 자기 생각 관철시키려고 하지 말고 사랑하는 일에 힘쓰십시오입니다. 15절이죠. 15절에 형제가 근심하게 되거나 예수께서 자기 목숨 내놓고 건진 그 형제가 망하게 되는 일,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악이고 그 하나님 가슴을 아프게 하는 일인지 압니까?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자기 생각 관철시키면 뭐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근심하고 교회 떠나면, 교제가 끊기면, 공동체가 혼란스러우면 그 무슨 유익이 있겠냐는 것이죠. 네 번째 중요한 원칙입니다. 바울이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것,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입니다. 우리 삶의 최우선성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먹는 것, 마시는 것, 먹는 것으로 만족하고 마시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먹는 행위 자체가 의를 이루도록, 먹는 행위 자체가 평화를 만들도록, 먹는 행위 자체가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도록 그렇게 먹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소한 것 하나를 보면요, 그 본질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성도들 간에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보면, 그 풍경을 보면 우리 공동체가 어떤 영적 건강성을 지니고 있는지가 보여요. 우리 다 사실 외면하고 모른 척 할 뿐이지 보면 알잖아요. 느끼잖아요. 먹는 것 아무것도 아니지만 어떻게 먹고 먹는 과정이 어떠하고 그 먹는 과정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는지를 보면 먹는 행위로 우리가 의를 이루고 있는지, 평강을 이루고 있는지, 희락을 이루고 있는지 금세 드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을 이루도록, 우리의 삶의 궁극적 목적과 지향점을 거기에 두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이 삶의 수단을 풍족하게 확보하는 데는 열심인데 하나님 나라 의와 평강을 이루는 데는 우리 너무 무심하고 무능한 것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이 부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가난과 기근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번영입니까? 일부 부유하게 살았으면 됐지요. 옛날보다 배고픈 사람 줄었으면 됐지요. 아니요. 그게 진짜 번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우리 과학기술 정말 많이 발달했죠. 근데 과학기술이 자연환경을 대체할 수 있나요? 불가능하잖아요. 과학기술 발달했어도 환경이 파괴되는 게 무슨 소용입니까? 우리 개인의 자유와 권리는 많이 강화됐어요. 근데 공동체적인 연대와 책임의식이 상실되고 있잖아요. 국가 내의 평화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국가와 국가 사이에 전쟁이 있어요. 계층 간의 결속은 잘 돼 있어요. 계층 내에서의. 하지만 계층과 계층 사이에 분열이 여전히 있잖아요. 우리 도시 문명은 발달했습니다. 생태계는 파괴됐잖아요. 인간은 그럭저럭 번영에 이뤘잖아요. 하지만 다른 피조물들은 고통의 탄식 소리를 지금도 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걸 외면하고 삽니까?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는 사람이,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지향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떻게 이것 방치할 수 있는 일들이냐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삶의 비전을 다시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성찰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야 바른 것을 제대로 선택하는 삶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우리의 작은 행실 하나하나를 잘 성찰하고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을 이루는 방식으로 다시 선택하는 삶이 지금 필요합니다. 그 삶이 시급합니다. 그 삶을 외면하는 순간 스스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과 공동체를 파괴하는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 자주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은 우리의 죄악을 내버려 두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심판하세요. 가만둬도 우리 잘못으로 스스로 자신을 파괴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하나님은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 마음문을 두드리시고 우리 공동체를 두드리시고 우리의 삶의 한 복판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일깨우시기 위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성찰하도록, 다시 선택하도록, 삶의 비전을 하나님 나라의 비전으로 확장하도록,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이 지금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타나도록 촉구하십니다. 이 부름 앞에 응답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나라의 삶이 우리의 삶인지 되돌아봅니다. 삶의 수단을 목적으로 둔갑시켜서, 그저 삶의 수단들을 풍족하게 확보하는 것이 좋은 삶인 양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반성합니다. 진정으로 번영하는 삶이란, 참된 번영의 삶이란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삶임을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이 부르심 앞에 기쁨으로 기꺼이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445장 찬송하시면서.